삼신할미는 알지? 애기 점지해주는 할머니. 월하노인은 결혼시켜주는 할아버지야. 달빛 아래에서 어느 노인이 책을 읽고 있는 거야. 온 세상 남녀를 짝지어주는 책이라는 거야. 그러면 제 부인도 알 수 있나요? 저 이제 조금 있으면 결혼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네 짝은 저기 이웃마을 이번에 갓 태어난 여자아이야. 그 갓난아이가 클 때까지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남자가 그 가난한 갓난아기가 있는 집에 찾아가서 돌덩이로 던져버려. 그러면 혹시 알아? 인연이 바뀌어서 내가 다른 사람이랑 결혼할지? 근데 그 사람이 정말 노총각이 된 거야. 겨우겨우 결혼을 하는데 부인이 여기가 좀 빨개. 아니, 부인 이렇게 예쁜데 왜 여기가 좀 빨갛나요? 어릴 때 누가 저에게 돌을 던졌지 뭐예요? 이 남자가 와, 정말 그 인연이었구나. 그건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었구나. 깨닫고 부인에게 죽을 때까지 충성을 다하고 사랑을 다 줬다고 합니다. 그럼 월하 노인이 고전문학에 나오면 뭘 뜻해? 운명론적 세계관이지.